부산의 한 사립여고입니다. 이 학교 교사들의 성폭력을 고발하기 위한 별도의 SNS 계정이 만들어졌습니다. 제보된 게시물을 살펴봤더니 충격적인 내용들이 가득합니다. 한 교사가 짧은 반바지를 입고 온 학생에게 입에 올리기 힘든 성희롱적 발언을 했다거나 간식을 먹는 학생 뒤에서 목을 감고 껴안는 등 불필요한 신체적인 접촉을 했다는 주장들이 이어졌습니다. 졸업생들도 과거 자신이 성추행이나 성희롱을 당했던 사실들을 털어놓으며 후배들의 미투 운동에 동참했습니다. 취재진과의 대화에서 학생들은 성차별적인 발언을 한 선생님에게 그러지 말라고 부탁을 하거나 교원 평가를 통해 피해 사실을 알렸지만 변화가 없었다며 SNS를 통한 공론화의 이유를 밝혔습니다. 해당 사건이 SNS를 통해 일파만파 확산되고 신고를 접수받은 부산시 교육청은 경찰과 함께 18일 해당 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전수조사에서는 13명의 교사가 가해자로 지목됐습니다. 이 중 8명은 해당 학교에 재직 중이고 5명은 퇴직했거나 다른 학교에서 근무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 해당 학교에 대한 학생들 전체를 대상으로 전수조사를 실시했고 관련자에 대해서는 수사 의뢰를 했습니다. 학생과 관련 교사를 분리하기 위해서 관련 교사를 수업에서 배제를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특별감사를 실시하여 관련자에 대해서는 엄정 조치하겠습니다.
한편 지난 15일 부산의 또 다른 여자고등학교에서도 스쿨미투가 발생해 교육청이 진상조사를 벌이고 경찰에 수사를 의뢰한 상태입니다. 헬로tv뉴스 안수민입니다.